안녕하세요. 우리커머스의 드림팀 손미라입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영상을 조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laughs> 코로나에 걸려서 3일째 자가 격리 중입니다. 코로나 걸리신 분들도 있고 아마 대부분 한 번씩은 앓고 지나가셨을 것 같은데, 저는 운이 좋게도 올해 두 번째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도, 우리가 자가격리를 일주일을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사실 진단키트에서 두 줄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저도 갔다 와서 운이 좋게 그래서 한국 들어와서 다시 이제 PCR 검사를 했을 때 판정 불가라는 그 소견을 받아서 다시 재검사를 했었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바이러스가 한번 들어오면 없어지기가 쉽지 않다는 걸 이미 한번 제가 겪은 상황에서 지금 두 번째 코로나를 앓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순간 번뜩 생각이 났어요. 그때는 3월에는 저희가 우리 커머스가 런칭이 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없었는데, 지금은 저희에게 이렇게 일상회복 바이오 캔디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죠? 그전에는 사실 이게 이제 우리 몸에 있는 균을 사멸을 시키고 바이러스를 사멸을 시켜주고 여러 가지 어떤 면역력 증가라던가 뭐 항염 효과가 있다. 이제 그래서 눈에 띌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먹었었어요. 근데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단톡방에서 코로나에 걸리신 분들이 이걸 드시고 빨리 음성 판정을 받으시는 경우, 그리고 이제 천식이나 비염 뭐 이런 곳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어떤 후기들을 많이 남겨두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번에는 한번 이 일상회복 바이오 캔디를 제대로 한번 지금 먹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일째 아침, 점심, 저녁으로 아침에 3알, 점심에 3알, 저녁에 3알 이렇게 지금 먹고 있어요. 자, 뭐 다 아시다시피 일상회복 바이오 캔디에는 FDA에서 승인받은 비디펌 신바이오틱스라는 물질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 있는 바이러스를 이 그 물질, 신바이오틱스 물질이 이제 다 사멸을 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커피를 로스팅하는 온도 150도 안에서도 그 바이오틱스가 살아서 장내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진 제품이고요. 이 안에는 이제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있는 꽃송이 버섯, 물질이 여기에 같이 첨가가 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항염이라던가 통풍 이런 곳에도 지금 큰 좋은 영향을 주는 제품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컨디션은 지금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원래 콧물도 약간 맹맹거리기도 했었고 목도 되게 따끔거리고요. 종일 졸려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컨디션이 이제 많이 회복이 된 상황인데, 제가 그래서 오늘이 지금 15일이거든요. 11월 15일인데 이게 13일 날 그리고 14일 날 요렇게 두 번 저녁 오후 6시에 요렇게 진단 키트를 제가 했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줄이 한 줄이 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한번 직접 겪어보고, 첫 코로나이면 저도 사실 개인 간의 어떤 비교가 불가할 텐데, 개인 내적인 비교가 불가할 텐데, 제가 이제 두 번째 코로나에 걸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겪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개인 내적인 비교가 아마 가능할 듯 싶어요. 동일한 시간에 매일매일 체크를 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급 소식입니다. 긴급 소식. 제가 좀 전에 영상을 촬영하고 내려갔습니다. 제가 13일 일요일 날 저녁에 코로나 진단 키트를 이렇게 했습니다. 자, 두 줄 맞죠? 그리고 어제 저녁에 또한 오후 6시경에 이렇게 했습니다. 11월 14일. 두 줄 맞죠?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에게 일상회복 바이오 캔디의 효능을 한번 제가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내려가서 이따가 했어요. 검사를 한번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됐죠? 한 줄이 나왔어요. 한 줄이. 지금 나 너무 놀래가지고 이게 너무 놀래서 진단키트가 문제가 있나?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이 보는 앞에서 한번 진단키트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laughs> 찔러야 되는데, 좀 민망한데, 살짝 카메라를 피해서 깊숙이? 잠깐만요.
제가 최대한 <coughs> 네, 이쪽도 최대한 자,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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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요. 넣고요. 이게 흘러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다려 보시자고요. 자, 여기 지금 이제 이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흘러내리고 있어요. 짜자잔! 음성입니다. 음성! 놀랍지 않습니까? 자, 일상회복 바이오 캔디 대박입니다. 코로나균을 99.9% 이상 사멸을 시킨다는 시험 성적서를 갖고 있고 많은 후기들이 올라왔지만, 아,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제가 이렇게 직접 코로나에 걸려서 이 복용을 해보고 놀라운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참 우리 커머스의 회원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자, 이제 코로나 걱정하지 마세요. 왜? 일상회복 바이오 캔디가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